안녕하세요. 저는 어제 시간외에서 하이드로 리튬을 들고 왔고요. 일단 이 종목은 신고가 근처에 있는 종목이고요. 오만 삼천 원. 오만 삼천 원이 신고가인데 어제 시간외에서 한번 뚫었더라고요. 뚫었다가 다시 내려오긴 했는데 저점도 지켜주고 다른 것보다도 거래량이 만주 이상 계속 터지죠. 매시, 매 타임마다. 그래서 한번 매수해서 들고 왔고, 어쨌든 신고가 근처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어제 상한가 갔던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, 박셀바이오, 에스피지, 제이오 이렇게 네 종목 정도 보고 있고요. 이따가 돌아올게요. 네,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지금 하이드로 리튬을 시가에 던졌고요. 처음에 이제 못 갈 듯 해가지고 밀리는 듯 해서 시가에 던지고 거의 본전 정도에 나온 것 같아요. 서울가스도 일부 물량 여기서 정리하고 세 개 정리하고 지금 다섯 개 남아있는 상태고요. 오늘 시가 베팅 종목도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도 갭하락으로 시작해가지고 아예 안 들어갔고요. 박셀바이오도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이었고 에스피지도 마찬가지고 제이오는 갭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이거는 못 들어갔고요. 어제 시간에 마이너스로 끝난 종목인데 오늘 삼 점 육 퍼센트가 떠가지고 이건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 초반 매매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하이드로 리튬은 신고가 근처인데도 지금 뭐 바로 무너지고 있고요. 이따가 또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시가 돌파할 때 공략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오늘부터 투자 경고라 좀 저는 안 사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사월 칠일 금요일장 마감됐고요. 저는 오늘 플러스 이십일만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오늘 하이드로리튬이 엄청나게 갔죠. 초반에 녹화 버튼을 누른다고 눌렀는데 영상 녹화가 안 돼가지고 그거 좀 신경 쓰다가 이제 영상 찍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이미 오를 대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이거를 매도하고 다시 시가 재돌파할 때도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간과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. 다음에는 이렇게 매도를 하더라도 시가를 재돌파하는지 확인하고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요거 매매할 때 좀 더 집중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.
오늘은 또 주력 매매 삼천리랑 서울가스에서 수익을 냈고요. 삼천리는 이렇게 매매를 했고, 서울가스는 오전에 여기서 팔고 빠질 때 두 번 잡아가지고 장 끝날 때쯤에 상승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, 나머지는 소소하게 수익을 챙긴 것 같습니다. 자, 벌써 한 주가 다 갔네요. 어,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